5월 29일.
5월이야?
4월 29일 월요일입니다.
199 시작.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아멘.
시편 128편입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128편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언제나 주님과 초점을 맞추고 주님 뜻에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수 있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리고 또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옵고, 우리가 또 그 사명을 이룰 수 있도록 또 건강이 회복되고 물질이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사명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냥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은혜를 부어주셔서 사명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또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선한 만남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본인이 또 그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마음껏 발휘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 이 땅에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회개하고 천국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우리의 죄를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